안녕하십니까. 한국기독교이단상담연구소 박형택 목사입니다. 오늘은 좀 생소하면서도 아주 위험한 사교 집단 Raelian Movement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연구한 보고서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Raelian Movement의 창시자 클로드 라엘은요, 본명은 클로드 보리혼이라고 합니다. 서울을 방문하여 이천일 년 팔월 이십팔일 오후 신라호텔에서 방한 기자회견을 갖고 반윤리적이고 반사회적인 인간 복제가 자신이 세운 클로라이드사에 의해서 미국이 아닌 제삼국에서 진행되고 있으며 앞으로 이르면 육 개월 후에도 세계 최초의 복제 인간이 태어날 것이라고 밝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라일은 미국 버니, 버지니아 주에 있는 실험실은 폐쇄되었지만 현재 제삼국에서 비밀리에 인간 복제 실험을 진행하고 있으며 미국 클로나이드사에서 실험 중인 복제 인간이 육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내에 탄생되게 하게 될 것이라고 그는 자신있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복제를 위해서 핵을 제거한 난자에 사람의 체세포를 이식한 뒤 대리모에게 임신시키는 방법으로 인간 복제가 가능성이 높은 것이라고 하는데 정확한 것은 밝히기를 꺼려했습니다. 한국 클로나이드 지사장 최상열 씨라는 사람도요, 국내에서의 체세포 복제를 통한 인간 복제 진행 상황을 밝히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한국에서도 화가 겸 모델이라고 밝힌 김진희 씨를 비롯해서 인간 복제를 신청한 사람은 팔 명이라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라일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이천여 명이 클로라이드사의 복제를 신청했으며 미국 이외의 지역에 비밀 복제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십이 년 전에 미국에서 시험관 아기 금지법도 시행 육 개월 만에 인간의 행복권을 막는다며 폐기된 사례를 들어서 현재 미국의 인간 복제 금지법도 통과된다고 해도 반드시 연방대법원에서 재판을 통해서 금지법을 폐기할 수 있다고 장담을 했습니다. 기자회견을 통해서 라엘리언들에 의해 인간 복제가 극비리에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에 대한 우려가 많습니다. 복제 인간 문제는 반사회적이며 반윤리적이고 반기독교적인 것으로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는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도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인간 복제에 관한 법률이나 생명윤리 기본법 같은 것이 없기 때문에 무분별하게 인간 복제가 시도된다고 해도 마땅히 막을 방도가 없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본래 라엘, Raelian Movement는 우리나라의 UFO에 대한 강연회를 시작으로 하여 천구백팔십사 년 첫 소개되었고 수차례 라엘이 한국을 방문하여 세미나 등을 열고 인터넷을 통해서도 선전함으로 급속도로 회원들이 늘어나 지금은 수천 명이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오만 오천 명의 회원이 된다고 스스로 자랑하기도 합니다. 독일에서도 Raelian Movement 집단이 아돌프 히틀러의 유해에서 유전자를 추출해 히틀러의 복제 인간을 만들겠다고 비밀리에 추진하고 있다는 글이 독일의 일간지 빌트에 실려지기도 했습니다. 이 Raelian Movement는 단순히 외계인에 관한 연구가 아니라 반기독교적인 종교 집단으로서 사교 집단이며 성경의 모든 것을 부인하고 외계인이 곧 하나님이라는 회개망측한 주장을 하면서 신은 없으며 외계인이 인간을 복제했다고 주장하고 있어서 주의가 요청됩니다. 따라서 도대체 Raelian Movement 이 정체가 무엇이며 그들이 무엇을 주장하고 그들의 배후에는 어떤 흑막이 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라엘, 도대체 그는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라엘은 본명이 클로드 보리옹으로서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잉태되었고, 잉태된 것을 밝히는 것은 라엘의 신격화를 위해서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구월 삼십일에 프랑스 비시에서 태어났고 그의 어머니와 할머니 그리고 이모와 행복한 유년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는 시와 음악을 좋아했고 자동차 경주를 좋아해서 레이서가 되어 경주에 참여했으며 스포츠 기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결혼을 하여 두 아이의 아빠가 되었고 천구백칠십삼 년 십이월 십삼일에 극적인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가 어느 날 클레르몽 페랑에 있는 고대 화산의 분화구에서 홀로 걷고 있을 때 아무 소리도 안 나고 몇 톤이나 되는 납작한 종 모양을 띤 한 비행물체, 유에프오라고 하죠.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목격했는데 그 비행체로부터 나온 존재와의 만남은 그로 하여금 엘로힘의 실체를 알게 만들었고 엘로힘의 특별한 메시지를 알리기 위해 지구상의 각 대륙으로 여행하게 했으며 Raelian Movement를 창설한 후 그는 각 대륙으로부터 그를 그들 스스로 살고 있는 지역에 이 메시지를 전파할 사람들을 결집시켰다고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시월 칠일 그는 엘로힘에 의해 어, 다시 만났으며 그들은 엘로힘, 라엘 그를 그들을 그들의 흑성으로 데려갔고 대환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육 일 동안 회견을 했는데 우주인들, 곧 엘로힘이라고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죠. 라엘에게 인류의 과학적 기원과 미래에 대한 진실의 메시지를 전해주면서 이를 전 지구인에게 전파할 것과 그들을 맞이할 대사관을 건립해 줄 것을 부탁하였다고 합니다. 그가 이름을 보룡에서 라엘이라고 이름을 바꾼 것은 라, 메신저, 엘, 엘로힘, 곧 우주인을 의미하는 곧 자신이 우주인의 메신저라는 뜻에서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우주인들, 곧 엘로힘이 인류의 책임자나 주지사나 정부 관료에게 이러한 메시지를 주지 않고 왜 한 젊은 사람 라엘을 택했는가에 대하여 주장하는 것을 보면 엘로힘, 곧 외계인은 정치 지도자들을 믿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 곧 라엘을 통해서 임무를 부여했다고 주장합니다. 왜냐하면 그만이 인류의 행복을 위하여 일할 수 있는 사람이고 엘로힘의 메시지를 전할 임무를 감당할 사람으로서 특별한 성격과 투쟁 그리고 집요한 승리자의 기질을 가진 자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라엘의 말을 보면 지구에 사는 모든 사람마다 유전자 식별 카드가 있으며 그들이 첫 인간을 만들었을 때부터 그렇게 해왔다는 것을 기억하기 바란다. 그들은 지구에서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유전자 카드를 백 퍼센트나 소유하고 있다. 다른 사람을 찾기 위해 유전자 코드의 반을 소유함으로써 합쳐진 그들에 의해 시간 안에 임무가 완성되도록 허락되어진 남녀의 자격의 결과를 가질 수 있는 것은 그들에게 쉬운 일이다. 이천 년 전에도 사실이며 지금도 사실이며 내가 여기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다. 쉽게 얘기하면 라엘이 바로 유전자 식별 카드를 통해서 엘로힘의 메시지를 전달할 임무를 받-, 맡을 사람으로 뽑혔다는 얘기입니다. 또 예언자는 진실을 계시하는 자를 의미하며 그리스어의 프로페테스라는 말에서 왔다. 인간을 창조한 엘로힘은 인류의 진보를 그들 스스로에게 맡기고 그 기원이 올바르게 전해져서 먼 훗날 모든 것이 과학적으로 이해될 수 있을 때를 기다렸다. 오늘날 전해오는 모든 종교의 근본에는 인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한 창조자들의 계획이 내포되어 있다. 그들은 각 시대의 문화와 이해력의 수준에 맞게 예언자를 한 사람씩 파견했는데 모세, 석가, 예수, 마호멧, 요셉 스미스 등 그 대표적인 사람이다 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특히 이들 중 예수의 사명은 특히 중요한데 그의 사명은 성서에 쓰여진 진실을 지상 전체에 퍼뜨리고 오늘과 같은 과학시대가 도래했을 때 성서의 기술이 증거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었다. 예수는 엘로힘 중에 한 사람과 지구인 여성 마리아 사이에서 태어났으며 인간이 갖고 있지 않은 텔레파시 능력을 유전적으로 물려받았다. 그는 군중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많은 기적을 행했는데 이것은 실제로는 엘로힘으로부터 배운 과학 지식의 응용에 지나지 않는 것이었다. 모든 예언자들은 엘로힘의 가르침을 받았으며 이들이 지상에서의 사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엘로힘은 당시 사람들에게 기적으로 비춰진 과학적 현실을 보여줌으로써 그들의 이해와 설득을 유도했다.
예언자들 그들은 모두 그들의 경전이 예고하고 있듯이 때가 되면 엘로힘과 함께 귀환할 엘로힘의 진정한 메신저들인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위의 내용을 보면 라엘은 그 자신을 마지막 시대의 예언자요 메신저로서 그 위상을 높이고 있음을 봅니다. 예수도 모세도 석가도 마호메트도 심지어 여호와 증인의 창시자인 요셉 스미스도 선지자요 자기는 마지막 선지자라고 합니다. 이러한 얘기는 우리나라의 이단과 사이비 종교 교주들이 스스로 신격화시키기 위하여 꾸며낸 황당한 얘기와 하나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특별히 허경영 같은 사람 같죠. 우리나라의 이단과 교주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음성을 듣고 메시지를 들었다는 직통계시파가 많고 자신을 신의 메신저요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구원자라고 위장하기 위하여 성경이나 불경이나 격암유록 등 예언적 성격의 경전을 가져다가 자기들을 합류하고 있지요. 박태선, 문선명, 조희성들처럼 라엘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라엘리언들의 주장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라엘리언들은 라엘을 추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라엘이 말하는 것을 그대로 믿고 따를 뿐입니다. 따라서 라엘이 보고 만났, 보았고 만났다는 UFO나 우주, 우주인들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이것을 더욱 체계화시키고 있습니다. 첫째, 우주인들이 존재하며 이들은 지구로부터 일 광년 거리에 우리 은하계의 다른 행성으로부터 UFO를 타고 지구에 왔으며 라엘이 그들을 만나 마지막 시대의 임무를 받았다고 믿고 있고요. 두 번째, 이 우주인들은 라엘의 말 그대로 이 지구보다 이만 오천 년이나 과학 문명이 앞선 우리와 똑같은 사람들로서 우리보다 키는 작아서 평균 신장 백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체구를 가진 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우리와 다른 행성에 살고 있으며 인구는 약 칠십억 명이라고 주장합니다. 셋째, 신은 존재하지 않으며 우주인들을 신으로 착각하는 것이며 인간도 하나님이 될 수 있으며 석가, 모세, 예수, 마호메트 등은 그 시대와 문화에 맞추어 보냄을 받은 우주인들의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과학 문명의 시대에 라엘을 엘로힘이 마지막 선지자로 보냈다는 것이지요. 네 번째, 라엘리언들은 인간 복제를 통하여 인류가 영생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엘로힘 곧 우주인은 이미 한 개인의 개성이나 기억, 경험까지 모두 복제할 수 있는 기술을 갖추어 복제를 통해 영원한 삶을 살고 있다고, 어, 살 수 있다고 주장하고 인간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영생을 누릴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천구백구십오 년에서 이천삼십오 년에 우주인이 지구에 올 것이므로 각 나라의 우주인을 만날 수 있는 지구 대사관을 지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이 공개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기후가 따뜻하고 살기 좋은 나라에 지어야 하며 인류가 우호적으로 엘로힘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을 때 공개적으로 지구를 방문하여 이만 오천 년 앞선 과학기술 문명을 전수해 줄 것이라고 합니다.
이 대사관이야말로 이스라엘의 고대 문서에 기록되어 있는 인류 최후의 제삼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한편 엘로힘은 우주인의 메시지를 통해 대사관이 건설되는 나라가 다가올 수천 년 동안 이 지구 혹성의, 혹성의 전체의 정신적 과학적 중심지가 될 것을 명백하게 밝혔다고 합니다. 여섯째, 지구상의 모든 생명의 창조는 우주인들이 고도의 유전자 DNA 합성 기술에 의하여 창조되었다고 주장합니다. 박테리아에서부터 인간까지 지구의 모든 생명체는 고대 원신들에 의해서 신으로 불려졌던 엘로힘이라는 우주인들에 의해 과학적으로 창조되었는데, 우주인들의 고도로 발달한 생명 창조 기술을 이용하여 맨 먼저 식물의 세포를 창조하고 그들 중 가장 뛰어난 예술가들의 도움을 받아 어떤 식물이든 그 모양이나 향기가 보다 완전한 아름다움을 갖출 수 있도록 했고, 식물 다음으로는 플랑크톤 등 수서론 동물을 창조했으며 이어 공중을 나는 새와 대지의 동물들, 즉 육식동물과 식, 초식동물들을 창조했고, 마지막으로 자신들과 닮은 인간을 창조했는데 이것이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 창조자들의 업적을 기록으로 보존하며 후에 증거로 남기기 위한 목적으로 성경에 기록했다고 주장을 하지요. 성경은 외계인들이 남긴 기록이며 예수님의 부활도 복제 인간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일곱 번째, 라엘리언들의 주장 가운데 가장 심각한 것은요, 라엘이 이 시대의 미륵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홈페이지에는 미륵이 이미 우리 곁에 와 있다라는 글을 통해 불경을 이용하여 여시언, 천년기지, 기중, 지삼 천년 후, 명삼세명 등, 예, 신릉 현견일체, 아, 열애 체본, 아, 제본 사해라는 구절과 차지일, 아, 칠 일 후 불당 출현이라는 구절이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삼천 년 뒤 과거, 현재, 미래의 불을 밝혀 인간이 사는 곳에 미륵이 나타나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칠 일 후에 불당인 미륵 붓다가 출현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즉 불기 삼천 년이 되는 해가 천구백칠십삼 년인데 바로 라엘이 우주를, 우주인을 만났다는 해를 가리킨다고 주장하지요. 이러한 모든 내용은 성경도 이용하고 불경도 이용하여 라엘이라는 사람을 신격화시키는 아주 위험한 사교 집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현재 라엘리언들이 천오백 명 이상이 활동하고 있으며 네티즌들은 삼천 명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라엘리언이 되기 위해서는 연 오천 원의 회비를 내야 하며 소득의 삼 퍼센트는 Raelian 운동을 위해 바치고 국제 라엘리언이 되기 위해서는 소득의 칠 퍼센트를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Raelian들은 서로에게 별도의 이름을 붙여 부르며 가담 정도에 따라 등급을 나누기도 하는데 현재 한국에는 이십여 명의 가이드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 특히 UFO에 관심이 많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포교 활동을 하고 있어 많은 피해가 우려됩니다. 주의가 필요한 사이비 종교 집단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